할렐루야! 미국 선교를 기록하다 선교록의 서한빈입니다. 네, 오늘 저는 홈리스 feeding 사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 사역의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히 전달하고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네, 카메라를 켜는 것이 편하지는 않지만 이것을 통해서 더욱더 기도가, 더욱더 복음이, 더욱더 후원이 일어나서 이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지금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라스베가스 땅입니다. 라스베가스 하면 되게 많은 것으로 유명하죠. 정말 많이 풍족해 보이는 이 땅에도 가난하고 힘들고 도움이 필요한 손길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IMUSA는 Father's Table과 함께 feeding ministry에 참여하고자 왔는데요. 지금 한번 그 사역의 현장으로 같이 나가보시죠. 네, 지금 여기는 퍼포먼스 팀을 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퍼포먼스 팀 친구들은 찬양과 COG로 하나님을 계속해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노숙자분들이, 홈리스 분들이 계속해서 음식을 받고 옷을 찾아가는 동안에 저희는 계속해서 예배하고 찬양함으로써 그분들에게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넘어가서 사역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오늘 선교하는 물품은 생필품, 예를 들어서 이런 샴푸가 있고 노숙자분들이 기본적인 삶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생필품이 한 섹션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불 가지들, 추운 밤을 보내기 위해서는 이런 이불 같은 생필품이 필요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옷가지 드립니다. 노숙자분들께 필요한 옷을 저희가 후원을 받아 가져와서 그분들이 옷을 가서 고를 수 있도록 하고요. 그 고른 옷으로 새로운 옷을 입고 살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는 지금 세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는 여기서 저희 친구들과 저희 IMUSA Father's Table Ministry 여기서 치킨 soup과 물, 커피, 음식을 나눠주면서 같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또 어떤 여자분께서 오셔서 정말 고맙다고, 이렇게 복음과 사랑을 전해주셔서 고맙다고 하는 현장을 지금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카메라가 가까이 가는 거에 대해서 거리낌을 느끼셔서 저희는 지금 멀리서 찍고 있지만 간증도 나눠주시고 어떻게 왔는지, 너희들의 음식 나눔이, 너희들이 하는 그 춤이 얼마나 고마운지 대해서 많이 얘기해 주십니다. 이 사역을 통해서 단순히 이분들에게 저희는 음식을 전해주는 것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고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줌으로써 같이 한번 마음을 나누고 하나가 되려는 사역을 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난한 자에게 가고 헐벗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을 기반으로 저희는 오늘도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안아주고 복음을 전합니다.
처음에는 많이 어색하고 어려웠지만 가면 갈수록 주님의 마음을 가져간다는 것이 얼마나 주님께서 이분들을 사랑하시는지 저희는 배워가고 있고, 이분들을 돕는 그 사역을 통해서 이분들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변화된 이분들이 또한 다른 분들을 변화시킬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홈리스 사역으로 나아갑니다. 오늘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직접 자고 음식을 만들면서 LA에서 다시 한번 홈리스 사역을 할 때 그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만, 그때는 더 준비되고 더 마음을 나눠드리고 더 복음을 전하는 자세로 다시 여러분들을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